가시죠.
야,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제가 앞장선 겁니다. 우와. 야, 맞아 이거? 오케이, 가자.
야야야.
좆됐다. 야, 뭐야? 요 여기 지하입니다, 지하. 야. 우와. 야, 존나 무서워.
일단 하나씩 다 들어가죠. 매점부터.
우와.
여기 위에가 좋다는 거 알지? 이상하지?
어, 맞아, 맞아, 위에. 위에 이상 나이트 클럽. 야, 야, 썸네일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근데 지금 후레쉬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야, 여자 화장실 없어? 오, 야. 룸.
왜 올라가, 왜 올라가?
<laughs> 키스 나이트. 여기가 룸 같은데?
DJ Alpina Club.
대충 이런. 여기 룸.
춤추라고. 아, 씨발, 존나 무서워, 근데.
아, 너 정태 일로 와봐. 너희들 우리 찍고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나 태영강에서 노래. 안 무섭습니다.
무서워. 저
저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그 카메라 같이 이거?
뭐야?
아, 의자, 의자, 의자. 어, 씨발, 깜짝. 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아, 분위기가.
더 무서워, 진짜.
떼울래.
아, 여기 그거다. 나이트. 여기 룸. 영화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술병이 깨져 있습니다.
헐. 여기 이제 다 보이는 거 안 보이려나?
저 여기.
어떻게 술이 여러 개 깨지냐?
머리 낀 거 아니야?
머리?
바라바라바라.
아, 이걸 깨고 위협한 거 아니야, 이거?
목청까지 목청부터 목청까지 목청에 때까지 와리 와리 와리. 아줌마 비켜. 아저씨 비켜. 오 씨발년이.
씨발, 나도 벌써.
와, 와, 여기 지하야, 참고로 이거. 씨발. 이거 그건데 어릴 때 놀던 거. 안 무섭나요?
무서워요.
<laughs> 지하 이거 봐? 지하 끝이잖아 그러면.
끝이야?
아니야.
여기 더 가자.
야, 이거 꺼져.
우와.
와, 이거 무너진 거야?
노래 꺼봐, 노래 꺼. 저거 노래 꺼.
왜 그래?
아, 이게 습기 차가지고 비 올 때 이거.
오.
지금도 무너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무너지면 좆되는 거지 뭐.
심지어 이 신호도 한 칸이야.
신호한 칸이야?
어, 그러네.
아, 이런 말 하니까 좀 무서운데?
계단 여기다 계단.
지금 여기 신호 한 칸이에요 지금. 이거 보세요.
진짜 안 잡혀.
신호 한 칸.
신호한 칸.
와, 뭐야 여기?
아니잖아.
내려가는 거네.
아니, 조용, 조용, 조용.
아, 거울에서 찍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거울 쳐다보면 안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거울 보는 거 아니야 원래.
거울 좀 막았네.
너 허동이 몰라, 허동이?
허락 없이 뭐 어쩌고 그거 아니야?
야, 뭐라고 갔는데 어떡하냐?
야, 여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갑시다.
여기 끝 아니야, 여기?
뭔가 좀 신기한 물건 없나?
야,
여기.
나이트 공판에, 나이트 공판에.
여기가 창고야.
아, 여기서 창고에서 계속 주네.
아, 방금 길 잃었어요.
있겠는데?
이 길 헷갈립니다, 여러분.
야.
발 조심하세요. 다 유리입니다.
어.
저희도 무섭습니다, 진짜.
야, 정원, 너 옷에 뭐 묻었어.
그러니까.
이거, 야.
야!
어우, 좆됐다. 야, 털어, 털어봐.
망했다. 야, 소리.
아, 야, 야, 바로 없어지네.
털었어.
네.
난 없지? 응.
여기 가보자.
야, 이렇게 낮아?
여기 올라가 볼래?
아니, 아니, 여기 절. 응. 소리 들었어?
어, 이상한 소리 있어.
아, 깜짝아. 아, 나 잠깐 심장박동수.
차비는 왜 내가 진짜.
아, 이제 가자. 어? 여기나, 여기 안 돼.
야, 여기 너무 어, 됐어.
저 여러분, 야!
이거 올라가려 하는 새끼가 대단하다.
이거 이렇게 만들었잖아.
야!
왜? 요!
야!
요! 요!
야!
요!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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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야, 야.
야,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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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야, 잠깐 이거 어떻게 들어가, 씨.
에, 조심해.
야, 조용히, 일단 조용히.
야, 우리 찍어줘.
아, 좀비 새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옷 빨아야겠다, 이거. 아.
야, 머리.
프리즈 오늘 샀습니다.
우리 방금 산.
이거 뒤에 찍었지?
어.
뭔데?
일로 나가, 일로 나가자.
아, 진짜.
야, 옷이 이게 맞아 이거?
야, 이거 옷이 아닌데.
이거 태영아 이거?
야, 일로 와, 무대야, 무대.
어?
아, 무대. 이어져 있나 보네.
후레쉬 여기다 줘.
야, 내려가, 내려. 아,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충주에 있는 새우깡이라는 지역이고 폐가고요.
네.
예, 방금 보셨듯이 이제 사람이 없고 이제 무섭습니다.
진짜 약간 토할 것 같고요.
맞아요.
안 무서운 척 했지만 좀 무섭고 일단 사람이 좀 사는 흔적 같은 게 있는 게 좀 무섭습니다.
일단 혼자는 절대 못 올 것 같고 든든한 친구들이 옆에 있어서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훈 씨 처음 왔잖아요.
아.
수월.
전 처음 왔는데 몽둥이 대결할 정도로 존나 무섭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